네, 안녕하세요. NCSOFT AI 센터의 이경종입니다. 뭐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뭐 게임을 혁신하는 뭐 생성형 AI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뭐 제목은 거창합니다만 게임에 대한 얘기니까 그냥 가볍게, 마지막 <laughs> 시간이니까 가볍게 뭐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지금 우리가 왜 이 생성형 AI를 다시 한번 주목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그걸 위해서 NC가 어떤 것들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실현이 됐을 때 게임이 어떻게 바뀔지 상상하면서 뭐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I와 게임에 대한 얘기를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뭐 이견이 없으시겠죠? 예, 이제 지금 바야흐로 이 대생성 AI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십몇 년 전에 AI를 하기 위해서 NC에 합류를 했을 때는 사실 딥러닝이란 말조차도 없었어요. 그래서 불과 뭐 한 10여 년 동안에 뭐 딥러닝이라든지 알파고 쇼크라든지 그 사이에 생성형 AI들이 태어났고, 지금 뭐 GPT라든지 Stable Diffusion 같은 뭐 전에 없던 굉장히 새로운 AI들을 지금 보실 수가 있게 되었고, 그런 걸 통해서 AI의 산업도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지만 지금 다시 게임에서도 이런 생성형 AI를 다시 주목해야 될 시점이 되고 있습니다. 뭐 좀 약간 우울한 얘기도 될 수 있고 뭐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게임의 상황을 좀 살펴보면 뭐 영원할 것 같았던 이런 코로나와 언택트의 시대를 지나가면서 여러 가지 게임 회사들도 여러 가지 변화를 좀 맞고 있는데요. 뭐 사실 계속해서 개발비와 뭐 개발 기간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런 걸로 인해서 계속 게임들은 새로운 시도나 새로운 장르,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사실은 계속해서 경쟁력이 약화되고 그거에 대해서 지속적인 투자는 어려워지고 굉장히 끊기 어려운 악순환이 시작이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긴 하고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로 확장을 해보면 한국보다 훨씬 싸고 노동력이 풍부한 나라들 상당히 많잖아요. 뭐 어떤 국가의 어떤 개발사들은 뭐 하나의 IP에 뭐 1,000명 이상의 개발자들을 투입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기존의 방식대로 노력을 해서 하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좀 현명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는 AI와 기술을 통해서 새롭게 일하는 방식을 생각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뭐 사실 게임에서 AI를 고려했던 건 사실 굉장히 오래된 일이고요. 그래서 왜 지금 시점에 <laughs> 이 생성형 AI를 다시 주목해야 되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나오고 있는 생성형 AI들이 기존의 AI에 비해서 좀 특별한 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당연히 품질인 거고요. 뭐 많이 보셨겠지만 LLM이나 Stable Diffusion이 보여주고 있는 놀라운 그런 생성 능력뿐만 아니라 이런 기술들이 기존의 legacy AI들의 성능을 같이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뭐 그런 효과들이 오디오라든지 그래픽스라든지 뭐 다른 여러 가지 기술들에도 그런 효과를 전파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더 중요한데 이 controllability 문제입니다. 사실 딥러닝이라는 거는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신비하고 신박해 보이는 물건이지만 항상 불친절합니다. 얘는 블랙박스고 얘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 모르겠고 얘는 무슨 값을 냈을지 모르겠고, 하지만 이제는 이 생성형 AI들의 도움을 받아서 좀 기존 AI tool들도 어떤 사람의 말로써 소통을 할 수 있고 말을 시킬 수 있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혁신이 어떻게 보면 이제 실시간으로 또 옮겨지게 되면 기존에 기술적으로 좀 한계가 있었던 좀 새로운 시도들, 뭐 새로운 콘텐츠와 게임들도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백그라운드에서 이제 NC가 여러 가지 생성형 AI들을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계획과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새로운 바르코라고 하는 NC AI의 새로운 브랜드를 론칭을 했고요. 이 말은 AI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laughs> 여기 앉으신 여러분들의 독창성과 창의성을 실현해 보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게임을 만든다는 과정은 굉장히 복잡하고 되게 다양한 뭐 직군의 일들이 많이 포함이 되죠. 게임 기획서도 써야 되고, 그럼 그 컨셉에 맞는 2D 아트도 만들어야 되고, 그럼 거기에 맞는 디지털 캐릭터도 만들어야 되고, 캐릭터를 만들면 움직이기도 해야 되죠. 소리도 나야 되고, 이런 다양한 일련의 과정들이 이제 잘 돌아가야 이제 멋진 게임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사실 이거는 굉장히 어렵고 긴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NC 바르코 안에 이 전 과정이 포함이 전 과정을 도울 수 있는 모든 AI들을 담을 생각입니다. 이미 출시가 되어 있는 바르코 LLM을 출발로 해서 텍스트, 아트, 디지털 휴먼, 그래픽스, 오디오, 뭐 그 서비스 이외에 물론 기계 번역 같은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할 수 있는 종합 솔루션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하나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첫 번째는 바르코 LLM입니다. 이거는 NC가 자체 개발한 LLM 모델이고요. 이거는 올해 8월에 이미 출시가 돼서 아마존 세이지메이커 점프스타트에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운로드 해보실 수 있고요. <laughs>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모델들이 지금 크기의 모델들이 서비스 되고 있고, 더 큰 모델도 저희가 지금 러닝하고 있고 곧 이제 올릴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실 기업 뭐 이런 회사나 기업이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사이즈로 튜닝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동일 사이즈의 가장 좋은 성능의 LLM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여러 가지 게임, 뭐 사내에서도 활용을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유망한 회사들과도 POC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런 어떤 SaaS 서비스라든지 AI 모델 서비스를 하다 보면은 가장 저희가 곤란을 겪는 경우는 사실 보안 이슈예요. 사실 AI 모델이나 AI 서비스 같은 경우는 고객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학습을 한다든지 fine tuning을 한다든지 그런 게 필수적일 수밖에 없는데, 뭐 그 수십 년의 노하우와 자기네 어떤 그런 핵심 전략이 담겨 있는 그 데이터를 사실은 쉽게 넘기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요즘에 많이 미팅을 하지만 뭐 반대로 저희도 저희의 이런 기술 노하우들을 뭐 이렇게 쉽게 넘겨드리는 건 사실 좀 꺼림칙한 일이 되겠죠. 사실 뭐 말은 뭐 이런 것들은 좀 굉장히 복잡하고 미묘한 문제인데, 사실 지금 저희가 NC의 바르코 LLM을 출시를 하면서 사실 개발 기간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이었고, 이런 것들은 AWS의 인프라나 알고리즘을 통해서 쉽게 해결을 할 수 있었고, 저희가 좀 목표했던 시간 내에 LLM을 출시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이런 큰 모델들을 기반으로 여러 가지 그런 도구들을 만들어서 같이 서비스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첫 번째는 LLM이 탑재된 바르코 텍스트입니다. 이거는 LLM 기반으로 게임용 문서를 생성할 수 있는 도구고요. 그래서 기획 문서를 쓰시는 <laughs> 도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게임 세계관도 AI와 같이 설계를 할 수가 있고요. 그 게임 세계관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게임 캐릭터의 대사들도 그 세계관에 맞게 많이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이 뭐 게임을 컨텐츠를 만들 때 필요한 퀘스트라든지 에피소드라든지 거기에 필요한 시나리오도 AI와 같이 만들어서 쉽게 만들 수가 있는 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사내 NC 사내 서비스를 올해 계획을 하고 있고요. 아마 그걸 거쳐서 내년에는 외부에도 좀 공개를 할 수 있는 형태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르코 아트입니다. 이거는 게임 특화 2D 아트 서비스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웹 UI라든지 뭐 프롬프트를 쉽게 입력할 수 있는 prompt wizard도 탑재를 하고 있고요. 특히 게임 특화에서 아트 작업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뭐 게임을 만들다 보면 큰 원화도 많이 필요하지만 클라이언트에 올라가는 자그마한 에셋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아이템 박스라든지 스킬 아이콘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에셋들이 좀 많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이라든지 요즘에 많이 활용하고 있는 2D, live 2D 애니메이션 같은 것들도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양감 이미지를 생성한다든지 3D depth 이미지를 생성한다든지 이런 게 종합적으로 만들어서 지금 하나의 툴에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올해 이제 NC 사내 테스트를 통해서 내년에는 아마 외부 공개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생성형 AI 말고도 한 큰 한 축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거는 디지털 휴먼입니다. 저희가 NC가 목표로 하고 있는 디지털 휴먼은 사람과 실시간으로 인터랙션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디지털 휴먼이에요. 그래서 정서적인 교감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대화 능력과 그것들 전달할 수 있는 풍부한 얼굴 표정과 이런 감정이 들어가 있는 목소리들, 그리고 눈과 귀가 달려서 사람과 이런 비언어적인 소통도 할 수 있는 그런 디지털 휴먼을 만들어서, 게임에는 여러 가지 NPC들이 많죠. 그래서 이런 NPC들의 이런 인터랙션 기능을 부여해서 정말 스마트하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디지털 휴먼이라는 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 AI 수십 개의 AI 모듈들이 포함이 되어야 하고 이런 비주얼 에셋들을 만든다는 게 상당히 비싼 돈인데, 저희는 이 디지털 휴먼을 조립식으로 만들 수 있는 툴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자기 성격이나 페르소나에 맞는 대화 엔진을 편집하고 뭐 생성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에픽게임스의 메타휴먼 같은 외부 툴과도 연동이 돼 있는 뭐 캐릭터들을 뭐 50개 이상 탑재를 하려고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4개 국어에 뭐 100개 이상의 목소리, 당연히 게임 스타일의 다이내믹한 목소리가 생성이 가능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탑재한 이런 툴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마 내년에는 좀 선보일 수 있도록 지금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캐릭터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움직이게 <laughs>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는 NC는 게임 회사이기 때문에 사실 그동안 굉장히 많은 그래픽스 기술들을 연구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생성형 AI와 결합을 해서 그래서 지금 선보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캐릭터의 대사를 넣으면 거기에 맞는 입술과 표정과 이런 제스처, 저도 이렇게 손을 계속 움직이고 있죠. 이런 텍스트들, 모션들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는 텍스트 애니메이션 기술이라든지, 이런 생성 AI를 결합을 해서 얼굴의 피부 텍스처라든지 물체의 어떤 오브젝트의 어떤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성할 수 있는 texture diffusion 기술이라든지, 이런 텍스트를 입력을 해서 지정된 애니메이션을 생성할 수 있는 이런 motion diffusion 기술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좀 탑재할 예정이고요. 그 이외에도 이런 모션 캡처를 한다든지 이런 과정에도 수많은 고통스러운 수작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자동화할 수 있는 기술들을 저희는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을 하나의 툴로 묶어서 좀 서비스를 하려고 노력을, 서비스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여기서 끝나지가 않죠, 일이라는 게. <laughs> 그래서 이제 비주얼 에셋까지 만들었으면 소리가 나게 해야 됩니다. 이제 뭘도 해야 되고 캐릭터가 움직이면 효과음도 나야 되는데 이런 것도 굉장히 큰 비용과 기간이 필요한 거죠. 저희는 이 생성형 AI를 오디오 분야에도 접목을 해서 이런 서비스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텍스트 기반으로 보이스를 생성을 할 거고요.
그리고 캐릭터가 싸우고 움직일 때 나는 뭐 발자국 소리, 뭐 팔을 휘두르는 소리 같은 효과음 같은 것들을 생성할 수 있는 뭐 기술들, 그리고 이런 감정이나 지금 상황을 전달할 수 있는 BGM music까지 이런 것들을 텍스트 기반으로 생성할 수 있는 기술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보이스 같은 경우에도 뭐 불과 한 2, 3년 전만 해도 아마 성우 녹음이 하는 시간이 6시간에서 10시간 정도, 뭐 시간 단위의 시간이 소요가 됐었죠. 그래서 지금은 이런 LLM이라든지 여러 가지 <laughs> 신비한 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굉장히 많은 발전을 했고 지금은 분 단위로 줄었다고 보시면 돼요. 뭐 3분에서 10분 정도로 녹음을 만들 수 있는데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는 아예 성우 녹음 없이, 성우분들은 좀 죄송한 말씀이 될 수 있겠지만 성우의 녹음이 전혀 없이도 원하는 목소리를 만들 수 있는, 인터랙티브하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목소리를 가상의 목소리 하나 만든 다음에 뭐 조금만 젊게 했으면 좋겠다, 뭐 톤을 낮췄으면 좋겠다, 이런 니즈들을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 원하는 목소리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을 뭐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저희 툴에 탑재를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이거 외에도 게임을 다 만들고 나면 사실 게임 서비스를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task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에도 뭐 많은 AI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의 대표적인 게 저희 NC가 자랑하는 <laughs> 바르코의 translation 기계 번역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 기술은 당연히 뭐 동남아라든지 중동 언어까지 다 포함을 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미 활발하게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리니지 W라든지 지금 블레이드 앤 소울 2, 퍼즈 오브 아미토미 글로벌 서비스에 모두 활용이 되고 이미 있고요. 앞으로 출시가 될 스론 앤 리버티라든지 이런 출시작에도 지금 당연히 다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이건 지금 아주 예전부터 AWS와 협업을 통해서 굉장히 안정화돼서 서비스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바르코 안에 같이 포함을 해서 서비스를 할 예정입니다. 좀 긴 얘기를 드렸는데요. 뭐 오늘 제가 <laughs> 드릴 말씀이 좀 핵심일 수도 있겠는데 저희는 뭐 AI 조직을 10여 년 이상 뭐 유지를 했었고 10여 년 <laughs> 동안 곳간에 쌓아둔 게 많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외부에 많이 공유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을 좀 순차적으로 준비를 해서 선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지금 바르코 LLM을 출발로 해서 아트와 텍스트를 먼저 선보이게 될 거고 나머지 서비스들도 순차적으로 공개를 하게 될 거고요. 특히나 저희가 그 게임과 관련된 데이터 사이언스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dynamic pricing이라든지 이런 curation이라든지 이런 서비스들도 포함을 해서 종합적으로 선보이게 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뭐 이런 것들이 됐을 때 게임이 어떻게 바뀔까, 이런 것들을 좀 짧게 상상해 보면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게임을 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먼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 게임을 피칭을 해야 되는 <laughs> 게임 기획자의 입장을 간단히 생각을 해보면, 내가 먼저 사실 이 흥행 사업이라는 게 어려운 점은 이런 것들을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눈앞에 보여야 설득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거치려면 위에 설득도 드려야겠지만 아티스트한테 가서 부탁을 해서 아트 에셋도 만들고 프로그래머한테 가서 구현도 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굉장히 지난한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져야 하는데, 그게 또 사실은 통과를 못할 수도 있죠. <laughs> 그렇게 되면 굉장히 그런 비용과 시간이 굉장히 아깝게 되는데, 이제 AI와 함께 하면은 이런 것들을 기획자 혼자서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 세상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퀘스트 시나리오를 쓰게 되면 거기에 필요한 뭐 음성이나 아트 리소스를 AI가 만들어주고, 뭐 그걸 피칭을 할 수 있는 이런 애니메이션도 스스로 만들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획자가 혼자 그 게임 biz 정도는 혼자 뚝딱 만들어 볼 수 있는 세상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일할 수 있는 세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재밌는 거는 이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적용이 가능할 때 기존에는 기술적으로 좀 한계가 있었던, 좀 시도하지 못했던 새로운 콘텐츠들도 게임 안에 많이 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당연히 이런 굉장히 스마트한 NPC가 생길 수 있겠죠. 뭐 당연히 LLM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대화도 잘 되고 있겠지만, 아예 이제는 이 NPC한테 뭐를 시킬 수도 있을 겁니다. 저쪽 문에 가서 문을 열고 손을 흔들고 있어라, 이렇게 명령을 말로 주면 그 NPC가 새로 전에 프로그래밍이 되지 않더라도 새로운 행동을 스스로 생성을 해내서 할 수 있는 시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당연히 어떤 지금의 어떤 퀘스트들은 기획자가 일일이 많이 써줘야 되죠. 뭐 물론 일부 이 게임들은 굉장히 많은 스토리를 준비를 해서 뭐 다양한 스토리를 선보이고 있긴 하지만, 이제는 정말 게이머들이 매일매일 새로운 게임, 내가 그 게임을 다시 하더라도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와 퀘스트를 만날 수 있는 게임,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겠고요. 더 나아간다면 게이머가 이제는 게임 안에 완전히 들어오는 거죠. 게임 안에 들어와서 이제는 뭐 여러 가지 내가 원하는 무기도 만들어 보고 오브젝트도 만들어 보고 뭐 자동차도 만들어 보고 이런 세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생성형 AI들이 게임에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좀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뭐 좀 긴 얘기를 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뭐 10여 년 이상 게임을 위해서 AI를 좀 많이 만들어 왔고, 그런 것들이 이제는 앞으로는 좀 외부에 많이 공개를 하고 여러분과 좀 나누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사실 리서치를 한다는 것과 외부에 서비스를 하고 외부에 공개를 한다는 건 상당히 굉장히 다른 일입니다. 굉장히 다른 어려움들이 있고 뭐 엔지니어링적인 것도 그렇고 인프라도 그렇고 사실 그런 것들에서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이 예측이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저희는 AWS의 <laughs> 협업과 어떤 도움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뭐 SaaS 센터와 마켓플레이스의 <laughs> 이런 도움이라든지 지금 AWS 파트너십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에 저희는 기댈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발표를 이제 준비를 하면서 뭐 이 제목을 붙이면서 좀 그 제목의 중의적인 의미를 좀 담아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 게임 체인저라는 말에 어떤 게임을 새롭게 뭐 바꿔보자 이런 의미도 있지만 각자 여러분들이 이 AI를 가지고 각자의 분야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도록 해드리자 뭐 이런 의미를 좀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오늘은 뭐 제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말씀을 드린 자리에서 뭐 인사를 드렸는데 뭐 앞으로는 좀 AI를 가지고 미래를 잘 설계하는 토론을 하는 자리에서 다시 뵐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